오늘 같이 이런 날 제가 지리산에 귀촌을 잘 했다고 한 번씩 이런 생각이 이래 들거든요. 집에서 차를 몰고 뭐 한 오 분, 십 분, 뭐 길어봐야 십오 분 정도만 나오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런 지금 풍경이나 이런 계곡들이 바로 뭐 주위에 막 있으니까 이런 게 상당히 좋아요. 특히 여름에. 그리고 겨울은 또 겨울대로 또 멋이 있지요. 아, 오늘 하늘까지 너무 청명합니다. 그리고 이 주위에 온 소나무들, 요거 옆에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왜 이런 말을 하나 아마 고디, 다슬기, 아마 여기 저희들이 해마다 오는 데인데 지금 낮이라 가지고 뭐 큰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밤 되면은 큰 게 나오거든요. 요렇게 바로 물가인데 물가에 바로 요렇게 있습니다. 물 정말 맑지요. 와, 물이 지금 물이 맑아도 맑아도 이렇게 맑을 수가 있나. 한 모금 한 모금 손으로 떠마실까. 요렇게 낮에는 씨알이 적어요. 밤 되면은 요 돌 밑에서 이만한 게 막 엄청 올라옵니다. 그때 잡으면 돼. 근데 이제 깨얼로 빠져가지고 이제 나오게 안 되지. <laughs> 야, 한번 보십시오. 지금이라도 당장 들어가고 싶네. 집사람 또 오네. <laughs> 야, 멋집니다. 벌써 누가 한번 왔다 갔는 것 같아. 큰 거는 한번 누가 싹 쓸어, 쓸어 가지고 갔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다슬기 잡으러 해만 뜨면은 이제 물속에 보이기만 하면은 아주머니들이 엄청 나오시거든요. 그래가 엄청 잡아갑니다. 막 다섯 명씩 열 명씩 모여가지고 이렇게 다니시면서 막 싹쓸이 합니다. 싹쓸이. 아직 씨알은 적습니다. 아직이 아니라 지금 낮이라서 씨알이 적어요. 요 정도밖에 안 되네. 아, 여기, 여기 한번 볼까요?
요 얼핏, 얼핏 보니까 조금 큰 것 같아. 돌에 붙어 있어. 아, 야는, 야는 까먹으면 되겠네. 요 정도 수준은. 요거는 새끼고. <laughs> 누가 한번 지나갔다, 여보.
음.
자, 요거는 좀 크다. 좀 잡았나? 보자.
살짝. 예, 손가락 사이로 들어가가지고 잘 안 보이네.
<laughs> 어, 물이 너무 맑아졌다.
물은 맑고 좋은데 다슬기는 너무 짜라.
어. 밤 되면 나온다니까.
어머야, 어, 돌 떠돌리니까 큰 거 하나 나왔다.
그래, 밤 되면 그런 게 나온다니까.
음.
야, 정말 좋습니다. 너무 자랑 같아가지고 죄송합니다.